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상처를 뛰어넘을 수 있는 비결을 주셨는데 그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상처를 어떻게 뛰어넘고 살아갔는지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. 상처를 이길 수 있는 그 비결 첫 번째는 사명입니다. 상처를 받지 않을까 너무 의식하며 살아가다 보면 많은 일들을 놓치게 됩니다. 저도 이제까지 아, 너무 배려하다 보니까는 어떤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야 되는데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그 사람을 너무 배려하다가 생명을 잃어버린 분들이 있습니다. 얼마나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찢어졌는지 모릅니다. 그 상처를 뛰어넘는 그, 그 하나는 무엇인가? 예수님은 어떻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을까? 예수님은 왜 마구간도 거절하지 않고 이 땅에 오실 수 있었을까? 상처가 아닌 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사명입니다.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삶이 무엇일까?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를 생각하며 그것을 붙잡고 살아간다면 내 마음속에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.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가운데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사명대로 살아간다면 어려워도 힘들어도 그 사람이 뭐라고 해도 오히려 더 기쁨과 감격 속에서 어, 살아가게 되는 여러분들의 삶들이 있게 됩니다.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어요. 그 사명은 다른 건 다 둘째치고 그 사명은 영혼 구원입니다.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말구유, 말밥통에 태어나시면서까지 오시려고 했었던 그 사명은 무엇이냐? 영혼 구원. 내가 이 땅에 있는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서라면 말밥통도 상관없어, 냄새나는 마구간도 상관없어 라고 올 수 있었던 그 사명, 그것은 영혼 구원. 우리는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무엇이든 지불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기쁨으로, 감사함으로, 행복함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. 잘 먹고 잘 살고, 물론 그것 중요해요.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위에 있는 것을 찾는, 찾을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. 고난과 매맞음과 아픔과 고통과 또 많은 것들을 살아갔어요. 복음 때문에. 복음을 전하려고 많은 사람들과 아픔 가운데 있었지만 근심하는 자 같으나 아니에요. 나는 근심하는 게 아니라 항상 기뻐하고 있고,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는 자로다. 없는 사람을 살리고 우리 가난한 자 같지만 다른 사람을 부유하게 하는 그것이 우리들의 기쁨이기 때문에 우리 재정이 좀 없, 없으면 어때요? 그러나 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고 그 사람들을 살리는 것, 그것이 우리 사명이니까 우리 교회는 기쁨으로 이 길을 걸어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. 아멘.
상처를 이길 수 있는 비결 두 번째는 복음입니다. 다른 말로 말하면 진리입니다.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예수님을 바로 알아버린 사람은 결코 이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상처와는 상관없이 부모에게, 가까운 친구에게, 이웃들에게 전도하지 않으면 안 되는 뜨거운 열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. 예수님을 발견하십시오. 예수님을 발견할 때 참 자유함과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됩니다. 왜 그럴까요? 예수님이 그런 삶을 살기 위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. 그분이 가지셨던 마음, 그분의 영은 상처에 상관없이 살아갔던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 영이 우리들 가운데 오면 그 영 또한 우리들의 상처와 또 위축됨과 다른 것에 상관없이 뜨거운 열망으로 살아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예수의 영이 주어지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. 진리를 딱 아는 순간 우리는 자유하고 해방이 되고, 아, 나 못난 놈인 줄 알았는데 예수님이 날 사랑해 주시고 계시고 날 인정하고 계시구나, 내가 예수께 속한 사람이구나 라고 딱 알아버린 사람은 그냥 자유하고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거예요. 진리, 예수 그리스도, 복음 딱 만나면, 복음을 만나면 우리는 그 안에서 상처가 아니라, 그리고 우리가 위축되는 게 아니라 기쁨으로 생활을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 진리가 여러분들 안에 있으면 정말 자유해요. 다른 사람들은 여러분들 또 때로는 제한하고 상처를 줄 수 있지만 복음을 만난 사람, 진리를 만난 사람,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, 이 사람들은 참된 자유함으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. 상처를 이길 수 있는 비결 하나는 세 번째, 사랑입니다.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남편을 바라보고, 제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아내를 바라볼 때에 멋있는 행복된 가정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나를 사랑해 주신 그 나의 그 부족하고 더럽고 추악하고 연약했던 그 모든 것들을 품어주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, 그 사랑을 경험하고 그 경험했던 그 사랑으로 나 같은 놈도 사랑해 주셨는데 저 아내도 나도 내가 사랑해 줘야지 라고 할 때에 그 사랑이 하나가 되어져서 위축되어지는 것이 아닌 더 기쁨으로 감사하며 기도하며 사랑해 갈 수 있는 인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. 예수님은 그 냄새나는 마구간도 거절하지 않고 함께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단 말이죠. 왜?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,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잖아요. 세상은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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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치관 때문에 너는 아니야, 넌 아니야 라고 얘기하지만 사랑은 여러분들을 자유하게 합니다. 자, 첫 번째, 우리 상처를 극복하고 두려움을 극복하고 내 안에 위축된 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첫 번째는 뭐라고요? 사명입니다. 사명이 여러분들을 힘있게 살아가게 할 것입니다. 벅찬 감격으로 살아가게 할 것입니다. 두 번째 무엇입니까? 예수 그리스도, 복음, 진리가 여러분들 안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은 벅찬 감격 속에서 자유함으로, 상처가 아닌 기쁨으로, 상처 입은 치유자로 힘있게 살아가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여러분들 안에 사랑이 가득하면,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은 벅찬 감격으로 그 모든 것도 제한받지 않고 멋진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. 그렇게 될 줄 축복합니다. 아멘.